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아침 윤동현입니다. 지난 일요일 부산에서 열렸던 부마 민주항쟁 기념식, 2019년부터 국가기념일로 지정돼서 해마다 정부 주도 속에 공식 행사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경남도지사와 창원시장이 참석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여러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완수 도지사는 국정감사 준비를 이유로 보건복지국장이 대신 참석했고요. 홍남표 창원시장은 지역 관광자원을 둘러보고 경남의 한 봉사단체 1주년 기념 행사에 자리하면서 자치행정국장이 대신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물론 중요하지 않은 일정은 아닙니다만 국가기념식에 빠질 정도로 시급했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게다가 43년 전 민주주의의 가치를 지키고자 했던 시민들의 뜨거운 열망을 기리는, 그것도 취임 이후 첫 자리부터 혹시나 홀대하는 건 아닌지 우려의 시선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10월 18일 화요일 오늘 좋은 아침에서 준비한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비슷한 역사를 공유한 광주 민주화운동 관련자와 부마 민주항쟁 관련자들이 오는 22일 창원에서 만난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는 만남인데요. 부마 민주항쟁 경남동지회 이창곤 부회장 통해서 관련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또 법대로 합시다. 오늘은 최한결의 변호사와 함께 직장 내 괴롭힘 문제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흐름 확인하죠. 배유리 리포터입니다.
네, 화요일 출근길 여기저기서 서행 중입니다. 현재 창원 지역은 315대로 동마산 아대목 삼거리 이후로 소개광장 가는 길 정체되고요. 반대 고속도로 진입하는 길 좌회전 신호 2번 예상하셔야겠습니다. 의창대로는 의창사거리에서 창원 여중 방향 좌회전 신호 3번까지 감안하셔야겠고 중동 사거리 쪽도 역시나 서행 중입니다. 그리고 창의대로는 토월 지하차도에서 도청 가는 길 지체되고 있습니다. 현재 진주 지역은 대신로 선악 사거리에서 공단 광장 구간 서행하고요. 진양호로 10호 광장에서 대사교차로로 가는 길 신호 2번가량 예상하셔야겠습니다. 남강로는 모동로 3거리에서 시청 사거리 구간 좌회전 신호 2번가량 기다립니다. 마지막으로 고속도로는 대체로 원활한 편인데요. 남해고속도로 순천 방향 진주 분기점 구간 현재 1, 2차로를 막고 노면을 보수하는 작업 중이라 미리 차로 변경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배유리 리포터였습니다. 좋은아침 오늘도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합니다. 엠박스를 검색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실시간 채팅으로 오늘 아침 바람이 굉장히 쌀쌀합니다. 따뜻한 차 한 잔 갖다 드리고 싶은 아침입니다. 라고 남겨주셨는데요. 오늘 급격하게 날씨가 추워졌으니까요. 따뜻한 옷차림으로 출근하시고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샵 2244 문자도 받고 있습니다. 짧은 글은 50원, 긴 글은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10월 22일 국립진주박물관 앞마당에서 열리는 토박이말 어울림 한마당 잔치에 여러분을 모십니다. 토박이말 교육 열매 나누기, 토박이말 솜씨 뽐내기, 놀배움 마당에 푸짐한 선물까지 검색창에서 토박이말 잔치를 찾아보세요.
전국 유일 승강기 전문가 양성 특성화고가 어딘지 알아?
승강기 산업의 핵심 인력을 키우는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잖아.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 한국승강기대학, 거창 승강기밸리가 함께하잖아.
거창 승강기 고등학교가 핫한 이유가 있었구나. 최신 기숙사까지 있으니 <laughs> 걱정 끝!
세계의 젊은 첼로 연주자들이 통영으로 모인다. 2022 윤이상 국제음악 콩쿠르 첼로 부문이 유네스코 음악 창의도시 통영에서 열립니다. 치열한 예심을 뚫고 전 세계에서 선발된 14개국 23명의 첼리스트들이 우승을 놓고 펼치는 열띤 경연. 결선에서는 지휘자 크리스티안 바스케스가 이끄는 통영 페스티벌 오케스트라와 함께 만들어내는 협주곡 경연이 관객 여러분의 이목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모든 경연은 현장 관람이 가능하며 통영국제음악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실시간으로 중계됩니다. 차세대 거장 첼리스트 탄생의 순간을 함께하세요. 2022 윤이상 국제음악 콩쿠르는 경상남도, 통영시, MBC 경남이 함께합니다.
2022 창원 조각 비엔날레 채널 입자가 파동이 되는 순간 10월 7일부터 11월 20일까지 성산아트홀, 창원특례시 곳곳에서 펼쳐집니다. 26개 국가 90명의 작가와 140여 점의 작품 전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주말에 또 어쩌면 아직까지도 메신저 불통으로 답답한 감이 있으시죠? 박완수 경남도지사는 어제 도청 실국본부장 회의에서 주말에 벌어진 카카오 사태와 관련해 도정도 디지털 서비스로 이뤄지는 것이 많은 만큼 보안에 취약하지 않은지, 화재 등 비상 상황이 일어났을 때 제대로 기능을 할지 점검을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도내에 소아청소년과가 없는 시군이 7곳, 산부인과가 없는 시군이 9곳일 정도로 의료 취약지가 많은데 인구 감소와 관련된 사안이기 때문에 종합적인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구 감소와 청년 유출 문제는 이 뉴스도 비슷합니다. 경남에서 최근 5년간 폐교한 학교 수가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강득구 의원에 따르면 최근 5년간 문을 닫은 초중고교는 전국 193개로 이 가운데 경남은 24개 학교로 전북과 경북에 이어 세 번째로 많았습니다. 문을 닫은 학교는 경남을 비롯한 비수도권이 89.6%를 차지했고요. 같은 기간 신설학교의 경우 전체 312개 학교 가운데 절반 이상인 170개 학교가 수도권 지역으로 학령 인구의 수도권 쏠림 현상이 반영됐습니다. 거창군 의원의 의정비가 앞으로 4년간 동결됩니다. 거창군 의정비 심의위원회는 코로나19와 물가 상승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군민과의 고통 분담 차원에서 앞으로 4년간 군 의원의 의정비를 인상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합천군은 달랐습니다. 합천군 의정비 심의위원회는 내년도 합천군 의원 의정비를 올해보다 1.4% 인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요즘 농민들의 근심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가톨릭 농민회 마산교구연합회와 전국 농민회 총연맹 부산경남연맹을 비롯한 경남 농민단체들이 윤석열 정부가 농업을 무시하고 농민을 천대하고 있다며 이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어제 국민의힘 경남도당 앞에서 열었습니다. 경남 농민단체들은 기자회견에서 물가 폭등의 책임을 농산물 가격에 뒤집어 씌우는 정책이 난무하고 있다며 쌀값 안정화와 농업 생산비를 보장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7개월 사이에 벌어진 부마 민주항쟁, 광주 민주화 운동. 우리 역사 속에 이 큰 족적들은 국가 권력이 짓밟은 폭력이라는 점 이외에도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비슷한 역사를 공유한 두 지역 사람들이 부마 민주항쟁 43주년을 맞아서 오는 20일 창원에서 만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부마 민주항쟁 경남동지회 이창곤 부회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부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일단 오늘 좋은아침 제가 시작하면서 던졌던 화두부터 의견을 구하고 인터뷰를 본격적으로 진행할까 하는데요.
네네. 네.
부마 민주항쟁 기념식에 경남과 창원, 마산을 대표하는 단체장이 직접 자리하지 않았어요. 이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세요?
네. 민주주의가 또 민주주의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뭐 정치적 이해관계나 정권의 교체에 따라서 그 가치가 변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예.
아마 민주주의가 헌법에서도 명시하고 있듯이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고 또 모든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주권 대민의 사상이 이념이 곧 민주주의의 본질적인 요소인 것입니다.
예.
헌법이 이렇게 보장하고 있는 민주주의적 가치를 지키고 그것을 훼손시킨 국가 권력에 대한 시민들의 정당한 저항이 바로 대한민국의 민주화 운동이고 시민들의 투쟁의 역사입니다.
음.
이러한 민주주의 가치를 지키고 그리고 저항한 시민들의 역사에 대해서 정치 권력이 또 자치단체가 그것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가슴이 좀 무겁기도 했고요.
음. 예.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컸습니다.
음.
네.
대한민국 국민이 선택한 사람들이고 또 이곳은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뭔가 이 여야와 뭐 이런 관련 세계 차이로 구분지은 일이 아니다.
그렇죠. 네네.
이런 부분에서 좀 아쉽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죠. 부마 민주항쟁이 79년 10월, 광주 민주화운동 80년 5월입니다. 그래서 두 사건이 7개월 사이에 일어났다라는 말씀 드렸었고, 그런데 이제 두 지역을 보면요, 뭐 교통이라는 물리적인 거리도 있고 아무래도 또 심리적인 거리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픔을 공유하는 공감대가 있는 이 두 지역 간에 서로 교류가 이 사건들을 계기로 해서는 전혀 없었던 거예요?
아닙니다. 좀 꼭 그렇지는 않고요.
예.
뭐 여러 학술 단위라든지 문화예술 단위 그리고 작은 규모의 항쟁 참여자들 간의 교류는 뭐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하지만은 이번과 같이 광주민주화운동의 세계공법단체, 5.18 기념재단, 그리고 광주 전남 기자협회와 같은 언론 단위가 함께하는 규모의 행사는 우리 지역에서는 아마 처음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게 이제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오는 22일이고 이제 우리 지역 창원에서 부마 민주항쟁과 광주 민주화운동 참가자들이 만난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좀 특히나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자리가 꾸려지게 된 것은 좀 어떤 계기가 있었던 겁니까?
굉장히 좀 우연한 계기였습니다. 저는 뭐 광주와 전남이 그리고 또 광주가 부마와 광주가 어쩌면 그 연결성이 굉장히 견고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우연한 계기요? 예. 예.
지난 5월 달쯤에서 광주, 전남, 대구, 제주 그리고 경남 울산 기자협회가 각 지역의 중요한 민주화 관련 역사적 사실을 연결하는 민주화 벨트라는 용어가 있는데 그 민주화 벨트에 부마가 빠져 있다라는 소식을 평소에 친한 우리 지역의 언론사 기자한테 그 사실을 들었습니다.
음. 예. 음.
그래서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바로 5.18 기념재단의 소진태 상임이사에게 전화를 걸어서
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상황에 대한 어떤 이해를 좀 같이 했습니다. 단체와 단체 간의 연대뿐만 아니고 지역과 지역 간의 연대, 항쟁 참여들 간의 그러한 소통과 교감이 가장 시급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했고, 그러한 생각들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한 결과가 바로 이번 행사입니다.
음. 예. 음. 예. 오는 22일하고 23일, 그러니까 주말에 이 행사들이 펼쳐진다고 하는데 그럼 이 행사들은 좀 어떤 구성들이 있을까요?
네. 이번 행사의 첫 일정은 3.15 국립묘지의 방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예.
그리고 6월 항쟁의 주요 거점, 김주일 열사의 지신 인양지, 그리고 부마민주항쟁의 중요한 지점들을 엮은 부마길 탐방과 같은 마산의 민주화 운동의 역사적 발자취를 따라가는 투어로 오전 오후 일정을 갖고요.
음.
부마와 광주가 어떻게 연대하고 그 연대성을 확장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주제로 경남민주화 언론연합회 이원열 회장, 부마민주항쟁 진상규명위원회 이현진 상임이사, 부울경 5.18 유공자회 김종세 회장, 5.18 국립묘역 관리소장 김범태 소장. 이분은 5.18 당시에 시민협상단 대표이기도 하셨던 분입니다. 이 네 분이 주제 발표를 하고요.
음.
그리고 두 항쟁의 참여자들끼리 자유로운 토론을 통해서 학술적 토대를 만들기 위한 노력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 날인 23일에는 부마 민주항쟁 기념사업회가 매년 주최하는 부마 기념 팔용산 시민 걷기대회에 광주에서 오신 분들과 창원 시민들과 함께 걷기대회 행사에 참여하고 자연스럽게 부마와 광주의 시민들이 교감하고 공감하는 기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음. 예. 그렇군요. 이 지금의 대한민국 민주주의라는 퍼즐이 완성되기까지는 부마 민주항쟁, 광주 민주화운동, 그 이후에 이제 여러 이제 민주화 관련된 역사들이 있었고 60 민주항쟁으로 이 퍼즐이 완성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 도민분들도 정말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거기에 네. 네네.
요즘 코로나19 이후부터 우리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로 평가받는 것이 또 연대인데 이 두 지역도 그렇고요.
네네. 네.
앞으로 이번 만남을 통해서 더욱더 이 우리 사회에 필요한 연대를 돈독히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는데 좀 어떤 목소리를 더 내주시겠습니까? 오늘 마지막 말씀으로요.
네, 부마와 광주가 가지고 있는 경험들은 어쩌면은 우리 사회의 민주화 발전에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친 그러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예.
부마와 광주가 연대하고 그 연대성을 통해서 확장시키는 이러한 사업들은 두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또 세대와 세대 간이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그 속에 함께 되어 있습니다.
예.
민주주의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요소가 완성되어가는, 민주주의의 완성이라는 것은 어쩌면은 요원한 것이고요.
예.
보다 민주주의적 가치를 발전시키고 확장시켜 나가는 것이 바로 민주주의의 본질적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예.
바로 그러한 것들을 위한 사업들을 계속해서 이번 계기를 통해서 노력을 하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완벽하게 마무리되는 것은 요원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 완벽함에 가까운 윤곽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이런 관련 사업의 연속성이 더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군요.
그렇죠. 네, 저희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마 민주항쟁 경남동지회 이창곤 부회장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법대로 합시다 순서로 이어가겠습니다. 최한결의 변호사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최한결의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 준비를 해오셨는데 직장 내 괴롭힘 뭐 대충 뭔지는 알겠습니다만 정의를 좀 해주신다면요.
네. 네. 네, 직장 내 괴롭힘이란 사용자 또는 근로자가 직장에서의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을 해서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서 다른 근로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입니다. 이 법이 2019년도 1월 15일경에 근로기준법 제76조 2와 76조 3의 법률로 제정이 되어서 시행된 지는 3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직장 내 괴롭힘과 관련해서 지난 6월 말까지 지방고용노동관서에 접수된 신고건이 18,906건이 넘는다고 합니다.
예, 직장 내 괴롭힘이 법률로 제정, 시행 이런 걸 떠나서도 예전부터 계속 있었고 이 조직에서 이런 일들 참 많은데 중요한 것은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 어떤 구제 절차를 밟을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이 발생을 한다면 법에 따라서 누구든지 사건 발생 사실을 사용자에게 신고할 수가 있는데요. 직장 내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다라고 할 때 그것이 형법을 위반한 경우가 아니라면은 경찰서에 신고를 할 수는 없고 직장 내 마련된 직장 내 피해 구제센터라든지 인사팀 등에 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신고를 하면 사용자는 피해 근로자 등에 대해서 근무장소의 변경 또는 유급휴가 명령 등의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문제가 이제 누구에게 신고하는 것이냐에 있어서 입법의 한계가 있는데요.
그렇죠.
법조문에는 그 사실을 사용자에게 신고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 사용자는 그 신고를 접수하거나 직장 내 괴롭힘 발생 사실을 인지한 경우에는 지체 없이 당사자 등을 대상으로 사실을 확인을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 만약 직장 내 괴롭힘을 한 사람이 사용자라거나 사용자와 거의 동등한 위치에 있는 지위가 높은 사람이라면은 현실적으로 구제를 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음. 아니 그러면 뭐 사용자라 하면 사장이나 임원이 직장 내에서 괴롭히면은 구제받기 힘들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만약에 직장 내 괴롭힘의 가해자가 그런 수장이 아니라면, 사용자가 아니라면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뭐 가해자가 그러면 딱 확정이 되면 무조건 이렇게 처벌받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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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법 규정이 이제 직장 내 괴롭힘을 해서 그렇게 처벌된다라는 규정이 아니고요.
예.
그 처벌 규정은 근로기준법 109조에 규정된 벌칙 규정을 말하는데, 근로기준법 제76조의 3의 제6항을 위반한 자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는 규정이에요.
예.
그 제6항, 제76조의 3, 제6항을 한번 보면은 사용자는 직장 내 괴롭힘 발생 사실을 신고한 근로자 및 피해 근로자 등에게 해고나 그 밖의 불리한 처우를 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규정인데, 예를 들어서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다고 신고한 피해자를 도와주기는커녕 너가 이제 물을 흐리는 주범이다 라고 하면서 어디 다른 곳으로 전보를 보내버리거나 아니면 해고를 하거나 책상을 빼거나 이런 등의 행동을 한 사용자를 엄격하게 처벌한다는 규정입니다.
음. 예. 아니 근데 이 전보를 보내지 않고요.
네,
뭔가 심리적으로 뭔가 보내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경우도 해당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만약에 엄격하게 봤을 때 이것이 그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그 사용자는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도 처해질 수가 있고요.
예. 음. 예.
만약에 사용자가 형식상으로라도 좀 직장 내 괴롭힘 피해자를 보호하려고 하고 그 가해자를 좀 떨어뜨려 놓고 이런 행동을 한다면은 이렇게 강하게 처벌하지는 않습니다.
음. 예. 왜냐면 이제 이런 얘기를 변호사님들이 해주시면 요것만 딱 피해서 하는 좀 악용하는 또 사용자가 있을까 봐 예, 제가 한번 질문 드려봤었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용자가 형법상 처벌을 받는 규정인데 그러면 사용자가 무엇을 명심해야 될까요?
좀 전에 말씀드린 법 규정들을 가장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직장 내 괴롭힘 발생 사실을 신고한 근로자라든지 피해 근로자들을 그 해고나 그 밖에 불리한 처우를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까 말씀하신 좀 형식적으로라도 이렇게 잘 해줘야 되고요. 그 위에는 과태료 규정이 있습니다. 근로기준법 제116조에 사용자가 만약에 직장 내 괴롭힘을 한 경우에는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라는 규정이 많습니다.
예.
여기서 사용자의 범위에는 사용자의 친족도 포함되는데요. 주위에 가족회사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친족들이 함께 일하는 경우가 많은데 거의 사용자 동등한 급으로 인정되는 직원이 직장 내 괴롭힘의 가해자가 된 경우에는 과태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용자가 직장 내 괴롭힘 신고를 접수받거나 아니면 직장 내 괴롭힘 발생 사실을 인지한 경우에 지체 없이 그런 이제 그 사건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런 객관적으로 조사를 실시하지 않으면 과태료 500만 원 부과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럼에도 이게 직장 내 괴롭힘 신고가 돼서 처리가 되더라도 같은 직장에 계속 있을 확률이 높은 거잖아요. 마주치진 않더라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뭐 회사가 커가지고 뭐 다른 데로 보낼 수 있는 그런 회사가 아니라면은 어차피 책상을 마주하고 또 이제 같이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좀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그 때문에 지금 보면은 실시간 채팅으로도 괴로운 직장입니다. 지위를 활용해서 구박과 욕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직장 내 괴롭힘이 사라지지 않을까요? 이런 쓴소리 많이 남겨주고 계시고요.
네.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된 사례를 추가적으로 좀 더 짚어주실까요?
네, 제가 한번 경험했던 것 중에서 육아휴직 후에 복직한 직원에게 기존에 그 직원이 하던 창구 수신 업무가 아닌 창구 안내라든지 총무 보조 업무를 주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예.
그 피해자가 없는 회의에서 회사 임원이었던 전무가 직원들에게 피해자에 대한 따돌림을 지시를 했고요.
예.
책상을 치워서 창구에 앉지 못하게 하고 뭐 직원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발언을 했는데 결국에 피해자는 우울증을 앓았고 결국 퇴사를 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거의 고사시키는 사례지 않습니까? 예.
네, 그리고 또 선배와 후배 관계에 있어가지고 이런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 만약 선배 직원이 후배 직원에게 술자리를 마련하지 않으면 인사상 불이익을 주겠다라고 반복해서 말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어허.
그때 웃겼던 게 성과급의 30%는 선배를 접대하는 것이다라는 말을 하면서 반복해서 술자리를 요청을 하고 술자리를 마련 안 하니까 시말서라든지 사유서를 쓰게 했는데요.
예.
다 이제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을 받았고요. 마지막으로 어떤 기업의 회장이 자신이 고용한 운전사가 운전이 마음에 안 든다라면서 운전기사에게 지속적으로 폭언이라든지 욕설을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참 그 끔찍한 게 룸미러라든지 사이드미러를 접은 상태에서 운전을 시켜서 극도의 스트레스 속에서 운전 업무를 하게 하였고 그 회장님은 그 기사의 머리를 뒤에서 가격하면서 때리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직장 내 괴롭힘을 넘어서 폭행죄로도 처벌을 받게 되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참 진부한 표현입니다만 본인의 가족이면 본인의 아들이 운전하고 있었으면 그랬을까 싶네요.
네, 맞습니다.
예. 다음에는 좀 스토커 괴롭힘, 스토킹 문제에 대해서 좀 짚어달라는 요청도 있는데요. 좀 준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법대로 합시다. 최한결의 변호사였고요. 이어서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아이들이 언제 이제 위급 상황이 닥칠지 모르니까 조금 알아놓으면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 그 위치가 정확히 제가 누르고 있는 곳이 맞는지, 심폐소생술을 하는 상황이 생길 때 '아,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하지?' 막 이런 상황이 생길 때도 좀 걱정스럽고 그렇긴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의식하는 겁니다.
저기요, 저기요, 괜찮으세요?
그렇죠, 그렇죠. 하고 이제 쭉 이어가시면 돼요.
괜찮으세요? 거기 빨간 옷 입으신 분 119에 전화 좀 해주세요.
<laughs> 중앙. 그렇죠.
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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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니?
그렇죠, 그렇죠.
괜찮아. 애기야, 무슨 일?
그렇죠, 그렇죠. 네. 5번 하고, 그렇죠.
괜찮아.
보고 잘했습니다.
어떡해, 어떡해.
네, 안녕하십니까. 창원시 육아종합지원센터 어린이집 지원사업팀장 정이나라고 합니다. 이제 아이들이 안전하지 못한 상황들이 발생하는 상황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어린이집의 안심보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심폐소생술 교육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또 안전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제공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검지 중지랑 이거 위 두 개 세 개면 상관은 없나요?
네.
너무 좋았어요. 그냥 현장에서 직접 이렇게 눌러보고 하니까 확실하게 교육 효과가 많이 컸어요. 네, 그래서 혹시 현장에서도 저런 상황이 일어나면 조금 많이 당황하지 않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저는 성산소방서 소방교 박동진입니다. 많이 추워질 때는 이제 심정지 발생률이 아무래도 조금 높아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항상 따뜻하게 입고 다녀주시면은 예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심정지 환자가 발생했을 때 환자의 뇌 손상을 막을 수 있는 골든타임 4분입니다. 어제 창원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는 어린이집 보육교사 30여 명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 교육을 진행했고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모형 인형을 가지고 실제로 해보고 어린이 환자에 대한 대처 방법도 배웠고요. 꾸준한 실습은 위급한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는 힘이 되겠죠. 창원소방본부가 연말까지 심폐소생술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두 초대석에서 모두 연대, 공감, 실종에 대한 아쉬움이 묻어났죠. 우리 사회의 연대 그리고 공감, 이 두 가치의 심폐소생도 필요해 보이는데 어떤 과정들이 또 필요할지도 앞으로 저희 좋은 아침이 연구하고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쌀쌀하니까요. 따뜻하게 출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대 때문에 가슴이 이 심장이 두근두근 난 그대만을 사랑해. 내 맘 가득 외치는 말 두 눈을 꼭 감고서 떨리는 입술을 내민 날 보면 먼저 안아주는 그댈 꿈꾸고 있죠. 그대에 기대어 잠든 척했었던.